나주에서 발현하시고 현존하시는 예수님과 성모님께서 눈물과 피눈물 보여주시고 온몸을 다 짜면서 향기를 주시고 또 향기를 온 세상 만방에 풍기라고 하셨습니다. 근데 향기도 그냥 주신 거 아니에요. 향기로도 치유 많이 받습니다. 곁에서 도와주는 우리 율리안나 자매님도 향기를 맡고 치유 받으셨습니다. 전주의 릿다 수녀님은 저를 만나기로 했었는데 그날 제가 파신분 모신다 해서 뭐 있으면 분심 가시니까 역기랑 하나로 된 운동기를 세 사람이 쳤어요. 자매 둘이 들고 나는 가운데서 들고 있는데 저는 들지도 못하는 엄청 큰 역기가 제게로 톡 떨어져가지고 그대로 쓰러졌는데 얼마나 지났는지 몰라요. 그 두 자매는 죽었다고 생각하고 말도 못하고 경직되어 버렸어요. 제가 깨어났을 때 뒷머리가 너무 아파서 보니까 뭐가 축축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만져봤더니 피가 공건한 거예요. 그래서 병원 가서 꼬맸는데 그때 수녀님하고 만나기로 한 시간에 못 만났어요. 그 수녀님 와서 실망 그 순간에 성모님한테서 쫙 장난이 오더니 관절도 안 좋고 여러 가지도 안 좋았는데 쫙 관통해서 들어갔대요. 이제 병원에 갔다 오더니 이미 그 수녀님은 가셨더라고요. 그 다음 날 연락을 해주셨습니다. 성모님께서 장미 향기만 풍긴 것이 아니라 그렇게 수녀님 영혼 육신도 치유해 주셨는데 오늘 여러분에도 감사하면서 들어가려고 제가 심하게 고통을 받아 못 나가도 치유 많이 받으셨습니다. 장난기로 코가 뚝 뚫려가지고 비염이 치유가 돼 친구들 만에 어느 날 둥글게 앉아서 같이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. 그랬는데 어떤 분이 자꾸 화장품을 내가지고 화장을 하는 거예요. 자꾸 화장품을 이것도 꺼내고 저것도 꺼내고 그래서 화장은 좀 다음에 하지 기도하고 있는데 화장할까 했는데 기도 다 끝나고 나니까 자매님들 축농증 치유받았어요. 그분은 수술을 세 번이나 했어요. 근데 안 된 거예요. 기도하는데 딴 사람들은 장미향기 난다 하는데 나도 맡아보고 싶은데 아우 부럽다. 나도 좀 맡아봤으면 좋겠다. 그렇게 했는데 쭉 장미향기가 들어온 거예요. 아, 이게 장미향기구나. 진짠가? 하고 화장품을 열어서 냄새를 맡아본 거예요. 스킨도 열어서 냄새 맡아보고 로션도 열어서 맡아보니까 향기가 난 거예요. 그 자매님이 코가 뻥 뚫려서 모든 냄새를 다 맡게 됐어요. 축농증 있으신 분들 다 치유받으신 바랍니다.
그래서 이것저것 화장품 선했는데 다 보이잖아요. 이 시간에 왜 화장을 하냐는 거예요. 그러나 우리에게는 생활의 기도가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. 아, 예수님 좀 분심은 갖지만 저 자매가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반갑습니다. 예수님 성모님이 영원 육신을 화장해 주십시오. 그래서 영원 육신이 천국 갈 수 있도록 놀라운 은총 주십시오. 그게 생활의 기도예요. 우리는 어떤 것이 기도할 수 있는 생활기도가 얼마나 좋아요. 그것을 굳이 입으로 한 것이 아니라 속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 저는 말씀을 전하면서 생활기도를 바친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예수님과 성모님께 맡겨드릴 때 다 할 수 있습니다. 나 치유 받았네, 너 치유 받았네, 우리 치유 받았네. 나 치유 받았네, 너 치유 받았네, 우리 치유 받았네. 주 말씀하시길 죄사슬 끊겼네, 우리 치유 받았네. 할렐루야. 나 치유 받았네, 너 치유 받았네, 우리 치유 받았네. 아멘. 할렐루야. 모두 모두 치유 받으십시오. 영적 육적으로 다 치유 받으십시오. 아멘.